안녕하세요. 가론스토리 이정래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미리 디자인을 올렸는데 사진만 올렸습니다. 2단 플레어 블라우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패턴이 있습니다. 이 패턴은 제가 먼저 상품화 시킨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턴을 또 두 장을 다시 그리고 패턴을 또 복사해서 잘라내고 이럴 수가 없어서 그려진 위에 다시 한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어 블라우스는 긴 사이즈 스펙은 필요 없고요. 짤막짤막한 그냥 중요한 사이즈 스펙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바이어스로 재단을 하기 때문에 굳이 큰 사이즈로 하지 않아도 여러분 몸에 착 맞아서 예쁘게 매끈하게 착 떨어집니다. 말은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서 입었을 때 결론이 중요하겠죠. 근데 믿고 하셔도 됩니다. 참 예쁩니다. 자, 가슴 88이고요. 등품 36, 어깨 깨자 틀렸네. 어깨 38, 총장 63으로 합니다. 앞판 패턴, 앞판은 또 앞판에 맞춰서 스펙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기준선 잡습니다. 기준선 잡아서 직각 90도 그리고요. 직각 90도 기준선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선에 맞추어서 다시 총기장 그려주겠습니다. 기준선, 총기장 기준선 그렸습니다. 자, 총장의 길이는 63cm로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63cm 그리고 직각 90도로 맞추어서 총장 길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장 길이를 상당히 길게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동 길이 잡아줄게요. 진동 길이 4 나누기 가슴입니다. 가슴을 내수로 나누어라. 88, 4. 자, 그러면 직각자 쓰시는 분들은 직각자 2분모를 찾아서 44 둘로 나눴습니다. 플러스 1cm 했습니다. 그러면 직각자를 안 쓰시는 분들은 88 나누기 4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직각 90도 맞춰서 진동 길이 맞추어서 가슴선도 그려줍니다. 가슴선도 가슴 둘레선 똑같이 4등분 합니다. 가슴을 4등분해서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플러스 2cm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 진동 길이는 4의 가슴 더하기 1cm고요. 가슴 둘레선은 4의 가슴 더하기 2cm 되겠습니다. 더하기 2cm 한 곳에서 직선 기준선 맞추시고요. 직각 90도로 밑단까지 총길이 잡은 곳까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직각 90도. 자, 그렸습니다. 그러면 빨간 선만 볼게요. 직각 90도 밑단까지 총길이 직선, 그리고 진동 길이 직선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 그리는 거는 다 나왔죠. 그러면 이제 2의 등품 해주겠습니다. 2의 등품. 등품은 뒷면만 그리니까 왼쪽의 뒷면 그리고 오른쪽의 뒷면 둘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등품 둘로 나누겠습니다. 2의 36 잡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그린 곳에 직각 그려주겠습니다. 직각, 가슴 둘레선 있는 곳까지 직각 90도죠. 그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어깨선 나가겠습니다. 어깨선 제가 스펙 드렸죠? 2에 38 되겠습니다. 2의 등품, 2의 어깨까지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둘레선 나가겠습니다. 목둘레선 12 나누기 가슴입니다. 직각자로는 12 나누기 가슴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직각자로는 6의 비도 배수를 해주세요. 배, 2배, 12의 2배. 그러면 6이 되겠죠. 6의 비도. 직각자 없으신 분들은 가슴 나누기 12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1cm, 6의 비도 더하기 1cm 또는 12 나누기 가슴 더하기 1cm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자, 그런 다음에 어깨선 2.5cm 올라오겠습니다. 2.5cm 올라와서 어깨선 있는 곳에 어깨를 잡아줘야 되는데, 이제 어깨선에서 등품 있죠? 등품의 기준선에 1cm 내려오겠습니다. 1cm 내려와서 2의 어깨선, 나간 곳 있죠? 그곳 끝까지 해서 1cm 내려간 선에 맞추어서 2.5cm 올라간 선 맞추어서 어깨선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럼 어깨선 그렸어요. 그러면 이제 목 둘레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목 둘레선 그릴 때 우리 3등분 해주실게요. 3등분.
3등분을 하는 이유는, 자, 3분의 1 지점을 지나서 3분의 2 지점에서 목둘레를 한번 그려주시면 얼마나 이쁘게요. 정말 예쁘게 나오죠. 목둘레선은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다음 편으로 넘어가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론스토리 이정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